강령하시옵니까? 고주무관이옵니다. 소녀, 오늘은 생금집에 왔사옵니다. <clears throat> 한옥에서 차를 마시니 기분이 너무 나버렸네요.
고주무관님, 생금집 이름의 유래를 아세요?
아, 유래요?
네, 유래가 있어요. 여기 사시던 어르신이 나무를 하러 가셨다가 닭 한 마리를 얻으셨는데 그 닭이 황금닭으로 변해서.
그런데 시집갔던 딸이 닭을 보고는 욕심이 생겼습니다. 그래서 어르신 몰래 닭을 훔쳐갔어요. 하지만 보자기를 열어보니 황금닭은 돌덩이로 변해 있었어요. 돌로 변한 황금닭은 영영 돌아오지 못했답니다. 그래서 이 집의 이름이 금이 나는 집이라고 해서 생금집이 된 거예요.
고주마니, 고주마니.
네. 임무를 명받았사온데 전령?
제가 전령이 올시다.
고수의 향취가 느껴집니다. 하지만 투호를 던져온 지 20년, 이 친구는 나비처럼 날아가서 벌처럼 매섭게 꽂힐 겁니다.
Nope.
제발 들어가 주옵소서! 와!